두 남녀가 있어요. 남자는 여자를 좋아해서 고백을 했습니다. 여자가 자신의 외모가 부족해서 고백을 거절하며 친구로 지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여자는 친구에 가서는 남자에 관한 뒷담화를 합니다. 남자는 친구부터 시작하면 된다는 말에 희망을 품고 여자와 데이트를 하며 선물도 주고 여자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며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시간이 지나 다시 고백을 하니 여자가 또 거절을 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여자는 남자가 제공하는 모든 것을 다 받으니 앞에서는 고맙다고 하고 뒤에서는 뒷담화를 하고 선물 같은 경우 당근으로 팔아서 돈으로 바꿨습니다. 남자는 안타깝게 이런 희망을 가지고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는 심정으로 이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여자가 자신의 외모로 거절하는 이유는 나를 지키기 위한 전략입니다. 너는 문제가 없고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체면 관리를 하는 거죠. 친구처럼 지내자는 것은 애매한 여지를 남기는 것이니 어장관리 곧 백버너 전략을 쓰는 겁니다. 여자는 남자에 대해 뒷담화를 합니다. 그것이 남자의 가치를 깎아내림으로써 친해지지 않기 위해 평가절하를 하는 겁니다. 신기한 거는 남자와 여자가 계속 만나게 되니 여자랑 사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며 남자에게 자원을 받을 수 있는 착취적인 관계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비대칭적 관계는 인간적인 관계가 아닌 갑, 을 관계이며 마치 외교를 할 때 강대국에게 외교적 이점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